지금까지 먹고 바르는 걸로 나를 가꿨다면 이제는 향기로 나를 가꿔보는 건 어떨까요? 다들 어떨 때 향수 뿌리세요?
저는 자기 전에도 뿌리고, 네.
어, 그래요?
그러면 잠이 좀 잘 와요.
오.
저는 향수 뿌리는 걸 잘 까먹는 것 같아요.
맞아.
어.
그래서 평상시에 옷장에다 이렇게 미리
까먹어.
그것도 좋지.
뿌려놓는 게 좋더라고요.
오, 미리.
차에 이렇게 두고 차에서 내릴 때 평소에 막 이렇게 엄청 쓰진 않는데 차에서 딱 내릴 때 그때 사용하는 것 같아요.
어.
오.
어.
이거는 성별 구별 짓지 않고 남녀노소 사용 가능한 genderless 향수예요.
음.
뜸들이지 않고 바로 공개할게요. 경리의 향기로운 영상 함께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경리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아이템은요, 바로 네? 좋은 향이 난다고요? 저한테서요? 눈치채셨네요, 여러분. 그게 아니라요, 바로 여기서 나는 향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향수를 즐겨 사용하는데요. 향수는 나를 표현하는 정말 매력적인 방법이잖아요. 저는 좀 향이 좋은 향이 나면은 좀 그 사람이 매력적으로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의 뷰티템은 나를 매력적으로 보이게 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나를 감싸는 세 가지 향기. 지금 제가 바로 설명드릴게요. 이렇게 깔끔한 화이트, 그리고 시원한 블루, 그리고 그린 색상을 사용해서 이 패키지 박스부터 좀 이렇게 신경을 많이 썼다는 게 느껴지거든요. 박스 디자인부터 고급스러워서 누군가에게 선물하기에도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향수의 특징은 eau de toilette, eau de perfume보다 더 높은 퍼퓸 등급으로 이제 제작이 됐어요. 그래서 액체 보석이라고 불리는 퍼퓸 등급이라고 하니까 향이 얼마나 좋은지 아시겠죠? 근데 퍼퓸 등급이라고 해서 향이 진하고 강한 뭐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대신 잔향이 남아서 되게 은은하게 오래 즐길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어떤 향인지 알려드릴게요. 이거 향 너무 좋다. 이거는 진짜 제가 너무 쓰고 싶은 그런 향인데요. 레몬, 유개, 자스민 향이 어우러진 코튼 향이에요. 빨래를 한 후에 이불 속에 이렇게 폭 감싸져 있는 느낌이랄까? 뭐 그런 느낌이에요. 레몬의 시트러스 향과 머스크 향 특유의 부드럽고 따뜻한 느낌이 있고요. 깨끗하고 청결한 느낌이 나요. 향이 전혀 부담스럽지 않아서 이게 데일리 향수로 사용하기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성에게 선물을 주고 싶은 그런 향이거든요. 당연히 저도 쓰고 싶고요. 분사력을 한번 볼까요? 오!
분사력이 되게 이렇게 팍 잘 퍼지죠. 이게 한 번씩 찍찍 나오는 그런 향수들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분사력이 좋아서 이게 넓게 퍼지듯이 이 온몸을 감싸준답니다. 썬데이 코튼은 외출 전에 부담 없이 뿌리고 나가기 좋은 향인 것 같아요. 보타닉 리프 향수는 레드 애플 그리고 릴리, 바닐라 머스크 향이 어우러진 허브 향이에요. 숲속을 걷고 있는 착각이 들 정도로 되게 마음이 안정이 되는 그런 향입니다. niche 향수의 유니크함은 가져가고 호불호 없이 사용하기 좋은 향수입니다. 카시스, 아카시아가 조화를 이룬 아쿠아 우디 향이에요. 이 시원한 향이라는 게 코를 찌르는 그런 스킨 향이 아니라 깨끗하고 청량함이 느껴지는 그런 시원한 향이에요. 남녀 모두 사용하기 좋은 genderless 향수 이 세 가지. 저는 이 세 가지 중에서 썬데이 코튼 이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저 한번 뿌릴까요? 저도 오늘 스웨터 입었으니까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향으로 매력을 어필하고 싶으신 분들 오늘 제가 소개한 뷰티템 참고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안녕!
경리 씨가 소개해주는 영상을 보는 동안은 아, 저 향수들은 어떤 향일까 굉장히 궁금했거든요. 실제로 보니까 이 향수 자체가 굉장히 예쁘고 제 마음에 쏙 듭니다.
예뻐.
네, 남녀에게 다 잘 어울리는 genderless 향수라고 하니까 어떤 향인지 되게 궁금한데요.
직접 향을 맡아보면 어떤 향인지 더 와닿을 거예요. 우선 향의 종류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썬데이 코튼, 그리고 아쿠아 다이브, 보타닉 리프 이렇게 세 종류고요. 제가 추천하고 싶은 향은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썬데이 코튼인데요. 세 가지 향이 다 좋으니까 어떤 향을 맡아도 다 만족하실 것 같아요. 사람한테 이런 향이 나면 없던 호감도 살짝 생길 것 같고요.
너무 좋다. 제가 지금 여기 썬데이 코튼을 뿌려봤는데 레몬, muguet and 자스민 그리고 머스크가 혼합된 향이라서 정말 포근하고 이불이 좀 나를 감싸고 있는 그런 기분이 좀 들고요. niche 향수처럼 나만의 향을 갖고 싶으신 분들 계시잖아요. 향이 너무 좋습니다. 그런 분들은 개인적으로 썬데이 코튼 향을 써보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이특 씨 말대로 포근한 향기라 가을 겨울에 딱 어울리는 향인 것 같아요.
네.
뭔가 약간 진짜 따뜻한 느낌이 나는 그 사람이 굉장히 약간 따뜻한 사람일 것 같은?
네.
저는 아쿠아 다이브 향을 이렇게 시향해 봤는데요. 카시스, 아카시아, 우디가 혼합된 향이라서 약간 좀 시원하면서도 약간 여름 생각이 나는데 근데 또 약간 달콤해요. 상콤하기도 하고. 그래서 약간 청량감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좀 특징이 있는 향, 좀 새콤달콤한 향 좋아하시는 분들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Botanic Leaf 향을 선택했는데요. 여기에는 red apple, lily, 바닐라 머스크 향이 혼합된 향이라고 했잖아요. 약간 정말 숲속에서 숨을 쉬고 있는 듯한 기분이 들어요. 종일 스트레스 받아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이 Botanic Leaf 향 추천드립니다.
네,
그렇죠. 세 가지 향수 다 너무 부담스럽지 않아서 데일리용으로 정말 적합한 것 같아요.
향기도 향기지만 뒤에 보이는 패키지의 박스와 향수병을 보면 제품 디자인에도 신경을 썼다는 게 딱 느껴져요.
그러게요.
이게 또 누군가에게 선물을 하면 받는 분도 받자마자 기분이 확 좋아지실 것 같아요.
아, 저도 개인적으로 진짜 누가 이런 거 향수 선물해주면 매일매일 뿌릴 거예요.
<laughs> 그리고 이게 신기한 게 이 병을 보는 각도에 따라서 병 색깔이 오묘하게 바뀌는 게 인테리어 장식품으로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게.
아까 화면에서도 잔향도 오래 남는다고 했잖아요. 어느 정도 오랫동안 향기를 맡을 수 있나요?
향기의 지속 시간을 설명하기 전에 등급을 먼저 아셔야 될 것 같은데요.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향수는 eau de toilette이라고 해서 3시간에서 5시간 정도 향이 지속이 되거든요. 그 다음은 5시간, 6시간 지속이 되는 eau de parfum 단계가 있는데요. 이 향수는 퍼퓸 등급의 향수라서 평균 7시간, 8시간 정도 향이 가장 오래 남는다고 합니다.
오래가네.
그럼 이거 한 번 뿌리면 외출 후에도 몸에 잔향이 남아있다는 거네요?
네, 맞아요. 그만큼 온종일 내 몸에서 잔향이 오래 가겠죠? 경리의 향기로운 뷰티템 오늘부터 몸에 지니면서 다녀보세요.
네, 단시간에 나를 인지시키는 방법으로 향수만 한 게 없잖아요. 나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향수로 여러분의 매력을 한껏 더 뽐내시길 바랄게요.